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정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김태년입니다. 제47주년 성남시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온라인 기념식 행사 준비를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원래는 성남시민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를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성대하게 개최했어야 하는데 코로나19로 인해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어서 무척 아쉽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성남시는 시민의 힘으로 성장한 도시입니다. 우리 성남시는 이제 광역시 못지않은 인구와 재정 규모를 갖춘 살기 좋은 훌륭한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발전은 모두 우리 시민 여러분의 땀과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저 역시 성남 시민의 한 사람이라는 것이, 또 성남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모두가 우리 시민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요즘 모두가 참 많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코로나19로 피해를 입고 계신 우리 시민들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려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사상 초유의 위기 상황 속에서 생존 위기에 몰린 시민의 삶과 아픔을 외면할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4차 추경을 편성했습니다. 4차 추경을 조속히 집행해서 민생을 살리고 하반기 경제 반등의 모멘텀을 놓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남시 발전에 기여하신 공으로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